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9월 7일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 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특별히 복주신 소중한 주일입니다. 날마다 말씀 묵상을 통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일뿐 아니라 매 주일 공동체로 모여 함께 예배드리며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일에도 더욱 힘써 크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9월 7일 오늘 묵상 본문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묵상하셔서 잘 아시겠지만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환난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는 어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격려하며 또 그들이 물어온 재림에 대한 질문들에 답했습니다. 그러나 이 첫 번째 편지를 보낸 이후 환난이 더 심해지고 또 재림에 대한 바울의 대답을 오해하거나 왜곡하는 이들로 인해 교회에 혼란과 문제가 발생했기에 바울은 서둘러 두 번째 편지, 즉 데살로니가 후서를 기록했습니다. 바울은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잘 지킬 뿐 아니라 더욱 믿음이 자라며 사랑이 풍성해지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합니다. 충분히 돌보거나 가르치지 못하고 급하게 떠날 수밖에 없었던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이 같은 믿음의 인내와 성장은 매우 대견하고 자랑스러웠을 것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사도 바울은 칭찬에 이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의 의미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연결해 설명합니다. 지금 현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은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 곧 심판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환난을 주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공의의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기에 성도의 고난은 단순한 불행이나 비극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증거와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하나님이 침묵하신 결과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있는 생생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매일성경 가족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받는 환난이 장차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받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며 가하는 환난은 장차 하나님 나라의 형벌을 받는 확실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고난이 없는 것이, 고난을 당하지 않는 것을 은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고난도 없을 거라고, 모든 고난이 우리를 피해가게 할 거라고 약속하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대신 하나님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에 고난을 견디며 고난 속에서 오히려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더욱 자라는 것이야말로 진짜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매일성경 가족 여러분, 고난은 성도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빚어지는 과정입니다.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이야말로 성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증명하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라는 강력한 표시인 것입니다. 11절과 12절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 기도하는 내용인데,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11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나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며 또 그의 능력으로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행위를 완성해 주시기를 비는 것입니다. 자녀가 되었든 구역 식구가 되었든 부서 학생이 되었든 여러분이 기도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 기도에 사도 바울의 이 기도를 덧붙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우리 구역 식구가, 우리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학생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심과 심판을 기다리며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힘있게 실천하는 진실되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사랑과 공의를 믿고 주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의지하며 진실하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